네, 안녕하세요. 일러스트레이터 유유입니다. 오늘도 여성의 인체를 드로잉 해볼게요. 뼈대부터 시작하는데요. 중심이 되는 머리, 몸통, 다리를 먼저 그려주시고 그 다음에 팔을 그려주실 겁니다. 꺾어지는 부분 살짝 체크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뼈대가 끝났으면 러프 스케치 들어갈게요. 러프 스케치는 뼈대 위에 근육을 살짝 붙이는 건데요. 얼굴부터 시작해서 목, 어깨, 그리고 몸통으로 내려옵니다. 여기서 자칫하면 어깨 그리면서 팔까지 가는 경우가 있는데요. 팔은 아직 가지 마시고 몸통에서 골반, 다리 이렇게 이어서 그려주시면 돼요. 다리는 지지하고 있는 왼쪽 다리를 먼저 그려주시고 그 다음에 오른쪽 다리를 그려주세요. 팔 같은 경우는 꺾어져서 손을 허리에 얹고 있기 때문에요. 꺾어지는 부분, 어깨, 팔꿈치, 손을 먼저 체크를 해주시고 그 꺾어지는 부분을 이어서 그려주시면 돼요. 여기서 선을 이어서 그려주시는 게 아니라 꺾어지는 부분을 살짝 표시해 주는 걸로 러프 스케치를 마무리 하셔야 돼요. 자, 본격적인 스케치인데요. 스케치는 러프 스케치 한 것을 토대로 좀 더 자세히 그려주는 건데요. 여기서 얼굴의 크기라던가 눈, 코, 입의 위치, 정확한 어깨선 등이 나오게 될 거예요. 어깨선 그려줄 때 수평으로 그려주지 마시고 약간 아래로, 자, 목이 있다면 이렇게 아래로 내려가게 어깨선을 잡아주세요. 수평으로 그려주시면 안 됩니다. 자, 팔로 가려다가 다시 몸통으로 오셔야 돼요. 자, 가슴을 그려주시고 가슴 뒤에 몸통 선을 그려서 허리와 골반으로 다시 내려오세요. 다리도 지금 지지하고 있는 왼쪽 다리를 먼저 그려주시는데요. 근육이 살짝 들어가는 부분까지 잘 확인하시고 근육의 모양을 잘 표현해 주시면 돼요. 오른쪽 다리도 마저 그려주시는데 무릎 부분 위치를 왼쪽 다리와 비슷하게 잡아서 종아리까지 내려주세요. 다리 하나를 다 완성하고 다른 쪽 다리로 넘어가는 게 아니라 발목까지 먼저 그린 다음에 다시 다리를 다시 와서 다시 그리는 거예요.
팔에 꺾어지는 위치를 잘 봐주시고요. 길게 쭉쭉 그리다 보면은 손의 위치가 허리에 잘 안 맞게 되는 경우가 있으니까 꺾어지는 부분을 먼저 그려주시고 손의 위치가 허리에 닿는지를 확인하시면 돼요. 자, 명암 살짝 넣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검은 머리 살짝 표시해 주시고 이때 아이패드 같은 경우에는 펜을 조금 이렇게 뉘켜주세요. 그럼 조금 두꺼운 선이 나오게 돼요. 또 얼굴 표현한다고 얼굴에 너무 집중해서 표현하지 마시고 바로 몸통으로 내려오시고요. 자료사진에 있는 명암처럼 아주 진하게 그리지 마시고 지금 내 그림에 맞는 명암 정도로만 슬쩍슬쩍 색만 넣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완성이고요. 포인트 조금 잡아볼게요. 저번에도 했듯이 팔과 앞가슴, 뒷가슴에서 뒷가슴 선이 팔 뒤로 넘어간다는 거 확인해 주시고 두 가슴 앞에 있고 몸통이 뒤로 있다는 거 확인해 주시고 어깨 삼각형이 보이시죠? 예, 어깨선이 살짝 내려가 있다는 거 확인하시면 돼요. 이 부분은 수평으로 그리게 되면 정말 어색한 어깨가 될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중심선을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실선으로 되어 있는 걸 먼저 그리시고 점선을 나중에 그려주세요. 이 오른쪽 다리 같은 경우에는 코어 부분이니까 먼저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완성됐어요. 감사합니다.